안녕하세요. 오늘은 아기 호랑이를 그려볼 거예요. 서울여대에서 고양이가 나온 이후로 곰인형, 폼폼이 등 다양한 털질감이 실제 시험에 나왔던 것을 볼 수 있어요. 빠르게 밑색부터 칠해볼게요. 네이플스 옐로우에 화이트를 소량 섞어서 흰 털이 있는 부분에 밑색을 깔아줍니다. 이때 물감이 너무 두껍게 올라가지 않게 주의해주세요. 두껍게 칠하면 다음 덩어리를 칠할 때 밑색이 밀리게 됩니다. 열심히 해놓은 스케치도 보이지 않게 되겠죠. 생명체나 생명체를 본딴 개체의 인상을 결정하는 것은 눈이에요. 눈색은 비리디언과 화이트를 섞은 색에 코발트 블루를 섞어주었어요. 눈의 형상을 잡아주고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핑크빛 코와 밝은 부분 덩어리를 한번 잡아줍니다. 이때 붓을 두 개 들고 톤을 자연스럽게 연결시켜주면서 칠해주세요. 안쪽을 비교적 더 어둡게 잡아주고 풀어줍니다. 명도는 상대적인 것이니 처음부터 너무 어둡게 잡아서 까맣게 되지 않도록 합니다. 그라데이션은 물감이 너무 없으면 종이 위에서 섞일 물감이 없으니 잘 되지 않을 것이고, 물감이 너무 많으면 서로 밀려서 지저분하게 돼요. 오렌지 계열을 더 섞어서 전체적인 밑색을 칠해줍니다. 꼼꼼하게 그린 스케치를 다 지우지 않고 남겨놓아야 무늬를 그리기 편하겠죠. 스케치를 깨끗하게 그리는 연습도 아주 중요합니다. 양감을 생각하며 물감 농도를 조절해주세요. 아래에 밑색을 잘 깔아두었다면 그라데이션이 부드럽게 될 거예요. 조금 두껍게 깔았다면 오렌지 밑색의 물감 농도를 진하게 해주세요. 물이 많으면 두 물감이 모두 밀리고 닦이면서 종이 흰색이 드러나 그림이 더러워질 수 있어요. 물감 농도에 따른 붓질의 적당한 횟수와 물감의 적절한 두께를 찾는 연습을 해줍시다. 그라데이션은 연습이 답이에요. 아이라인을 그리면서 눈 앞머리와 눈꼬리에 어두운 무늬도 그려줍니다. 인디고에 포스터 블랙을 소량 섞어주었습니다. 포스터 물감 블랙은 더 불투명하고 매트하기 때문에 강조할 부분이 아니면 단독으로 쓰지 않아요. 화이트 부분은 남기면서 칠해주세요. 눈은 어두운 덩어리를 칠하고 반사광을 밝게 칠하며 묘사할 거예요. 인상이 결정되는 얼굴부터 그려나갑니다. 코와 입의 경계가 가장 뚜렷하니 그 부분부터 그려줄게요. 반다이크 브라운과 인디고를 섞어주었어요. 세피아는 초록기 때문에 반다이크 브라운을 사용했습니다. 코와 입의 간격이 길면 멋있는 어른 호랑이가 될 거고, 짧으면 귀여운 인상을 가진 아기 호랑이가 될 거예요. 호랑이 얼굴은 둥근 구체니까 바깥쪽으로 갈수록 톤을 밝게 빼면서 무늬를 마저 그려줍니다. 먹물로 그려진 동양화를 떠올려보세요. 높은 산봉우리에 꺾이는 부분은 강하게 찍히고 산 능선은 부드럽게 풀어집니다. 호랑이의 무늬도 모든 무늬가 까맣게만 그려지면 어색해 보일 수 있어요. 잡고 풀고를 잘 생각하면서 무늬를 그려나갑니다. 자연물은 자연스럽게 그리는 게 좋아요. 진한 무늬만 있으면 얼룩말이 될 수 있으니 메인으로만 강하게 잡아놓은 무늬 주변으로 연한 무늬도 그려줘요.
톤이 풀리는 부분은 라이트 레드를 섞어줍니다. 좀 더 핑크핑크한 분위기를 내고 싶다면 쉘핑크와 로즈매드를 사용해도 좋아요. 반사광을 강조하고 싶다면 데이비스 그레이에 블루 계열을 섞어 풀어주어도 좋습니다. 칼붓의 면적차를 활용해 두껍고 가는 무늬의 변화를 표현해줍니다. 호랑이의 무늬는 변화가 많은 것 같지만 그 변화를 묶어주는 더 큰 규칙성을 가지고 있어요. 너무 작은 것만 보다가 큰 것을 놓치지 않도록 합니다. 자, 나머지 무늬를 그려줄게요. 튀어나온 주둥이의 무늬도 그려주고 무늬 사이사이를 풀어주며 정리해줍니다. 강약을 잘 찾아주세요. 무늬 사이가 자연스러워 보이도록 작은 점도 찍어줍니다. 수염이 날 부분이에요. 작은 터치로 정리할 때에는 붓이 종이 위에 오래 머물지 않도록 해주세요. 큰 무늬들을 마저 그려줄게요. 다시 얼굴 중심으로 돌아와 작은 변화들을 만들어줍니다. 근육에 따라 작은 변화가 생기는데 얼굴의 세부 구조는 매우 복잡하니 꼭 사진 자료를 참고하여 관찰하며 그려주세요. 무늬를 그릴 때는 내가 그리는 부분의 덩어리가 어떻게 생겼느냐 당연히 중요하지만 이 부분이 호랑이 전체에서 앞이냐, 뒤냐, 위냐, 아래냐, 가깝고 멀고를 생각하며 전반적인 톤을 고려하며 그려줘야 됩니다. 작은 부분을 그리면서 전체적인 조화도 생각해주세요. 다리는 원기둥이니 얼굴과 마찬가지로 바깥으로 갈수록 옅게 그려줍니다. 발 부분은 작은 원기둥과 구가 합쳐져 있어요. 발톱과 발가락 사이사이 어둠을 강하게 그려주고 풀어줍니다. 항상 강한 색과 풀어주는 두 가지 물감을 묻힌 붓 두 개를 들고 움직여주세요. 입시는 빠르고 정확하게가 생명이니까요. 다리 무늬에 강약을 그려줍니다. 덩어리를 잡았던 붓질의 흔적을 활용하여 그 위에 무늬를 그려주면 더 효과적으로 그릴 수 있어요. 몸통을 마저 그리고 꼬리까지 털 결을 살려서 꼼꼼하게 그려줄게요. 귀에 잔털도 그려주고 마찬가지로 칠하고 풀고를 반복해주세요. 중간 톤이 생기면서 털이 더 풍성하게 보일 거예요. 다시 얼굴로 돌아갑니다. 얼굴이 인상이 결정되는 부분이라고 했으니 더 섬세하게 만져야겠죠. 먼저 눈 주변의 잔무늬들과 톤을 정리해줍니다. 베이지 그레이로 부드러운 양감도 표현합니다. 외곽 정리를 함께 해준다고 생각해주세요. 튀어나온 밝은 털들도 그려줄게요.
정리를 할 때는 구조와 구조가 맞닿는 부분을 강하게 잡고 풀어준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전체적으로 외곽 정리를 하면서 둥글게 넘어가는 부분들을 표현해 줄게요. 톤이 넘어가는 부분은 부드럽게 표현하면서 외곽을 잡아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시 눈으로 돌아가서 아이라인을 정리하고 안광을 찍어 빛을 표현할게요. 고양이과 동물들은 대체로 어릴 때는 어두운 카키색이나 파란색 눈이었다가 자라면서 눈색이 변하게 돼요. 안구의 반상을 표현하고 동공까지 그려줍니다. 눈 속에 우주를 담는다고 생각해주세요. 하늘의 별을 떠올리며 전묘를 하고 다시 화이트를 찍어 가장 밝은 빛을 표현합니다. 참고로 생명체가 나왔을 때는 그림을 관람하는 사람과 시선을 맞추거나 그림 안에 있는 대상과 시선을 맞추어주며 집중적인 효과가 있습니다. 자, 이제 눈에 영혼을 담아 마무리해주세요. 옅어진 아이라인을 다시 정리해줍니다. 그림은 정리와 수정의 연속이에요. 잔털들이 어색하지 않도록 정리를 해주고 계속 중간 톤을 넣어주면서 긴 털과 짧은 털은 선묘와 전묘로 표현해줍니다. 털이 자라난 방향을 생각하며 표현해주세요. 그리는 부분 부분을 기하도형으로 바꾸어 생각해주면 좋습니다. 스케치할 때 화이트가 찍히는 부분도 생각하면서 꼼꼼히 그려주면 도움이 됩니다. 그림은 첫 설계가 아주 중요합니다. 전반적으로 빛 받는 부분들을 표현해줍니다. 전부 생 화이트로 찍으면 양감이 뭉개지기 때문에 미색을 만들어 조금씩 섞어주며 표현해줄게요. 자, 이제 이쯤 되면 저 많은 털을 언제 다 그리는지 고민이 되죠. 그냥 열심히 그리면 됩니다. 털이 나고 내가 털이다를 속으로 외치며 꼼꼼하게 그려줍니다. 털이 자라난 표면의 형태를 계속 생각하면서 그려줘야 자연스럽게 보입니다. 이게 긴 털인지 짧은 털인지 위로 솟은 털인지 아래로 처진 털인지 그리고 빛을 받는 부분인지 아니면 이게 굴곡이 져서 어두워지는 부분에 자라난 털인지 꼼꼼하게 생각을 해주면서 하세요. 웜한 톤의 개체일 경우 쉘핑크 네이플스 옐로우를 섞어가면서 미색을 만들면 좋아요. 화방에 가면 물감을 낱개로 팔잖아요. 취향에 맞는 예쁜 색의 물감들을 더 준비해보면 그림이 더 재밌어질 거예요. 어, 저는 개인적으로는 네이플스 옐로우, 쉘핑크, 스칼렛, 코발트 그린, 그리고 포스터 물감 중에 터키 그린이랑 cerulean blue를 좋아해요. 흰 털에 외곽도 정리를 해주고 주위에 긴 털과 풍성한 목털도 그려줍니다. 손으로 만졌을 때의 느낌을 상상하며 짧은 털과 긴 털을 표현해줍니다. 붓터치의 차이를 주며 그리면 그 표현이 가능하겠죠? 묘사의 밀도를 올리는 방법은 간단해요. 밝은 부분과 어두운 부분의 중간인 중간면을 묘사로 깨주면 됩니다.
무늬가 어두우니 미색으로 깨주면서 털 묘사를 해볼게요. 하얀 면에는 아무리 화이트를 발라도 묘사가 보이지 않아요. 베이지 그레이로 둥글게 넘어가는 머리도 표현을 하고 다시 한번 꼼꼼하게 얼굴 부분도 잔묘사와 정리를 해줍니다. 자, 우리 다시 한번 털이 나고 내가 털이다. 얼굴에 콧잔등에서 생기는 작은 변화들을 표현해줍니다. 화이트와 미색을 같이 써줘야 한다는 거 기억해주세요. 이제 수염도 그려줍니다. 수염을 그릴 때에는 화이트에 물을 타지 않고 뻑뻑한 상태로 써주는 것이 좋습니다. 선명하게 보여야 하니까요. 그림은 큰 것에서 작은 것 순서로 진행된다고 생각하면 돼요. 이제 그림자를 그릴 텐데 아까 만들어둔 어두운 색의 보라색과 미색을 섞어주며 그림자를 표현합니다. 개체가 바닥에 닿는 부분이 가장 어둡고 멀어질수록 밝게 풀립니다. 그라데이션을 할 때는 칠하는 붓과 풀어주는 붓 두 개를 꼭 잊지 말고 준비해주세요. 그림자의 형상은 개체의 실루엣을 빛의 방향만큼 기울인 모양과 비슷합니다. 네, 그림자를 쭉쭉 칠해볼게요. 아, 털과 마찬가지로 강약을 표현하면서 그라데이션을 해줍니다. 칼붓 하나면 솔직히 못 그리는 부분이 없어요. 붓을 다양하게 돌려가면서 그리는 연습을 평소에도 해줍시다. 자, 이제 가장 작게 쪼개지는 부분들 정리를 좀 더 해주고 색연필로 물감으로 다 표현하지 못한 작은 양감들을 정리해주고 밝은 부분도 그려줄게요. 색연필을 너무 마구마구 쓰게 되면 그림이 지저분해질 거예요. 하지만 정리해주는 정도로 사용하면 그림의 완성도를 높여줍니다. 물감으로 찍고 풀고 했듯이 색연필로도 강조해줄 부분을 찍고 풀어줍니다. 풀어줄 때 색연필의 까슬까슬한 느낌이 너무 남지 않도록 신경 써주세요. 어둡고 밝아지는 부분들을 조금 더 정리해 볼게요. 발 부분도 정리를 마저 해주고 이때 집중 잘해야 돼요. 모자란 양감도 마저 채워줍니다. 네, 밝은 부분도 좀 더 부드럽게 만들어주고 색연필 화이트까지 해주면 자, 아기 호랑이가 완성되었습니다. 올해는 호랑이의 해라고 해요. 호랑이 기운 받아서 성공적인 입시 치르길 바래요. 화이팅!